아멘. 말씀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을 보며 읽으며 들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오늘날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등불이며 지팡이입니다. 계속해서 이 말씀 들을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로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 주시고 또 깨달은 바에 순종할 수 있도록 용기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살다 보면 다른 사람의 위기를, 어려운 상황을 자신이 돈 벌 기회로 삼는 사람들이 있곤 합니다. 약 오, 육 년 전쯤이었나요? 제가 살던 지역에 인근에 있는 상수원, 그 호수가 녹조가 심하게 껴서 수돗물을 먹, 먹지 마시지 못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독성이 있어가지고요. 어떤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그로서리마다 물들이 동이 났습니다. 그 지역에서 동이 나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트럭을 끌고 트레일러를 끌고 뭐 앤아버로, 컬럼버스로, 클리브랜드로, 디트로이트까지 와서 예, 물을 사갔었습니다. 그렇게 각자 가정에서 이 위기를 어떻게 잘 넘길 것인지 뭐 살 길을 찾던 중에 사람들 앞으로 드러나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한 부류의 사람들은 자신이 많이 확보한 물을 가지고 물을 확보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자신이 확보한 그 많은 물을 가지고 이제 물이 동난 그 그로서리 주차장 한켠에다가 그 트럭과 트레일러를 세워놓고 이 불 구십구 전 하는 한 박스의 물을 이십구 불에 삼십 불에 팔았습니다. 뭐 실제로요. 그래서 그게 뉴스에까지 나올 정도였었죠. 사람들의 비난은 있었으나 그들은 이게 우리가 물 없는 사람들에게 물을 팔 수 있는 기회이고 우리도 이것으로 이득을 취하는 게 뭐가 잘못이냐. 어, 다행히 그 물 파동은 한 삼 일 만에 해결이 되고 이제 외부로부터 계속해서 트럭이 들어와서 어, 문제가 해소됐습니다. 그 많은 물을 사놓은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작년 코비드가 처음 터졌을 때에도 그런 사람들 있었죠. 저희 지역만 해도 집에서 백 장, 이백 장의 마스크를, 천 마스크를 만들어서 병원에다가 도네이션하고 자기 집 앞에 도네이션 박스를 만들어서 필요한 사람들 집어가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트레일러를 끌고 자기 지역뿐만 아니라 반경 다섯 시간, 열 시간 되는 그곳에 어떤 이런 상점들을 다 들러서 sanitizer, 뭐 마스크, 어떤 이런 용품들을 가득 실어놓고, 예, 온라인으로 열 배의 폭리를 취하면서 팔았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뉴스에서 보셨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물건을 팔았었던 그 grocery가, 그 점장이 이거는 리턴은 안 받습니다 라고 해서 어, 이걸 판 사람이 아주 곤욕스럽게, 어, 사가지고 팔려고 했던 사람이 곤욕스러워했었던 그 인터뷰를 본 기억도 납니다. 누군가에겐 어려움의 순간이 또 다른 사람에게는 재물을, 예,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기회처럼 보인다라는 게 참 가슴 아픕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느헤미야에서 비슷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느헤미야가 사람들을 모으고 무너진 성벽과 성문을 재건축해서 우리가 수치를 당하지 말자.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시고 뜻을 모으게 하시고 구역을 나눠서 한 구역씩 분담하면서 이 사역에 한꺼번에 함께 시작을 합니다. 그 당시에 있었던 모든 유대인들이 다 참여한 게 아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일부만 이 사역에 참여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보통 어려운 일입니까? 본인의 생사, 어떤 먹고 살아야 되는 그 일들을 내려놓고 여기만 매달려도 될까 말까 한 일인데 이걸 방해하는 외부의 세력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손에서는 벽돌을 들고 한 손에는 무기 들고 일해야 될 정도로 밤과 낮으로 보초를 서가면서도 일해야 될 정도로 힘든 상황에서 집중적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어떤 현상이 발생했냐면 이 일하는 사람들 중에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못한 사람들이 힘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벌이를 하지 못하니까요. 있는 가전 내다 팔아서 먹고 살고 또 이 건축에 들어갈 재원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밭을 팔고 포도원을 팔고 집을 팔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세금도 내야 했거든요.
세금 내기 위해서 또 팔고, 동산부터 팔고 부동산 팔고, 그래도 급하니까 자기 자녀들을 다른 집에 하인으로 보낼 수밖에 없는, 똑같은 유대민족이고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백성이라고 하는데 왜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면서 다 팔고 심지어 내 자녀들까지 하인이 되어야 되고, 왜 저 사람은 이 상황 속에서 폭리를 취하면서 재물을, 부를 불리게 되는지. 우리 같아서도 화나지 않겠습니까? 우리 같아서도 속 뒤집어지지 않겠습니까? 그 절규를 오늘 우리가 성경 가운데서 읽었습니다. 나의 자녀다, 저들의 자녀나 뭐가 다르다고, 왜 저 자녀들은 좋은 옷에 맛있는 음식에 호의호식하고 왜 내 자녀들은 벽돌을 지고 일하다가 이제 나무집 하인까지 되어야 하는가? 내가 고생하는 건 참겠어도 우리 부모님들이요, 내 자녀까지 그 고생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속이 뒤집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면 아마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안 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 정도의 수익률이 좋은 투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또 그렇게 뭐 말하면서 가르쳤던 때도 있었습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을 때도 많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정직하게 비즈니스를 운영했는데 세금 낼 거 다 내고 조금을 줄 거 공평하게 정확하게 다 주고 거래도 정확하게 했는데 남기는커녕 항상 빠듯한 삶을 살아야 할 때도 있었고, 내 자녀들 교회에서 하는 교육과 수련회와 이런 거 봉사활동 다 보냈는데 그 시간에 특별활동한 나머지 아이는 더 좋은 대학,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과로 입학하는 것 같고, 그리스도로 산다고 하는데 꼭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로 성공을 맛보게 하시는 것은 아닐 때도 있습니다. 그게 현실이죠. 그러면 이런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의 뒷부분에서는 놀라운 변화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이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의 마음이 너무 아팠을 거예요. 왜요? 이 역사를 시작하자라고 처음에 부추긴 사람이 누굽니까? 물론 하나님이 본인에게 사명 주셨지만 자신이 이 사람들을 모아서 일을 시작했잖아요. 얼마나 속이 상했을까요? 그가 백성의 리더들을 부릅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그 사람들에게 추궁합니다. 책망합니다. 느헤미야 한 사람의 개인의 책망과 비난이 아니라 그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신 겁니다. 같은 동족끼리, 같은 동포끼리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세워가야 될 우리끼리 서로 폭리를 취하며 다른 사람을 통해서 본인이 부해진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일인지, 밖에서 공격하고 위협하는 자들도 문제인데 어떻게 우리 안에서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까? 느헤미야 이야기를 들은 백성의 리더들이 가슴이 찔리기 시작합니다. 가슴이 찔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느헤미야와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지요. 우리가 그동안 이익을 통하여 취하고 뺏었던 집과 밭과 포도원을 돌려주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높은 이자로 받아들였었던 돈과 포도주와 기름을 그 백분의 일을 돌려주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지요. 느헤미야가 칭찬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단호하게 말합니다. 자신의 옷에 먼지를 털면서 만약 이 약속대로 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나라에서 털어버리시리라. 백성들은 아멘이라고 대답으로 약속합니다. 저는 이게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는 그 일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찌르시고 감동하시고 실행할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용기 주셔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돕게 하시는 것, 저는 그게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믿습니다. 어려움이 우리의 공동체에 찾아왔을 때에 함께 서로가 서로를 돕, 서로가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주고 서로가 서로에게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눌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자본주의의 땅입니다. 그러다 보니 다 자기의 자본이 많을수록 그게 자신의 능력이고 자신에게 유익한 거고, 그러니까 다 각자가 자신의 자본 축적을 위해서만 일하게 되는 것, 그렇게 몰아져 가는 것이 이 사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각자 열심히 일하지요. 근데 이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무엇일까요? 예수님 당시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제자들 속에서 나옵니다. 예수님이 삼 년간의 사역을 하시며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셨지요. 그리고 마지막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가실 때에 하나님, 예수님은 비장한 마음으로 가셨습니다. 이제 이게 마지막이 될 수 있으니까요. 거기에서 당하실 고난을 예수님은 아셨으니까요. 근데 동상이몽이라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엉뚱한 생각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시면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날 것 같아. 지금 사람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이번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시면 아마 예수님을 왕위로 옹위할 것 같아. 그때 나는 예수님의 오른편에 가장 최측근 장관이 돼야지. 예수님께 찾아와서 서로가 자신을 더 높은 자리에 앉혀달라고 요구하다가 자기들끼리 싸우는 추한 꼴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을 삼 년간 따라다녔고 훈련받았는데도 인간이 그래요. 그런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지막 날 저녁에 유언과 같은 말씀으로 서로가 서로를 섬겨라. 서로가 서로를 섬기라. 선생으로 내가 너희를 섬겼듯이 너희도 서로가 서로를 섬기라. 그게 교회의 디엔에이입니다. 그게 교회의 중요한 기둥 중에 하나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섬길 때에 교회는 교회다워집니다. 인류의 역사를 돌아봐도, 교회의 역사를 돌아봐도 교회가 희생적인 사랑을 서로에게, 세상을 향하여 보여줬을 때에 그 시절의 기독교는 강력한 힘을 발휘하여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반대로 교회가 그 안에 있는 교우들이 각자 자신의 삶의 부귀 영화만을 추구하고 그것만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교회는 타락하고 세상으로부터 조롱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교회의 교인이고 싶으십니까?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 잘 믿으면 성공합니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교회에서 여기저기서 사업으로 성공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좋은 관계 맺어서 나도 뭔가 콩고물이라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교회 원하십니까? 아니죠. 그런 교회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겠습니까? 다 돈으로만 보이는데요. 하지만 교회가 작더라도 힘이 약하더라도 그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걱정하고 위로하고 조금 있는 거라도 함께 나누고 그 격려받고 사랑받고 사랑하고 그러면서 힘든 세상이지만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교회가 건강하고 좋은 교회이지 않겠습니까? 또 우리끼리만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우리 이웃들에게, 더 힘든 자들에게 나눠주고 그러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 현장에서 느낄 수 있는 교회, 그런 신앙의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이지 않겠습니까? 십자가는 수직과 수평의 크로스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의 사랑만이 아니라 우리끼리의 사랑도 함께할 때에 십자가가 완성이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서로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도 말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경험했기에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면서 이웃에게 사랑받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와 함께 한 이 건축자의 공동체가 오십이 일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에 성벽 재건을 완성합니다. 그 재건을 다 완성하고 봉헌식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어땠을까요? 추후에 이야기가 다시 나옵니다만 사람들이 감격하며 웁니다. 통곡하며 웁니다. 뭐 슬퍼서가 아니라 기뻐서요. 그 기쁨의 자리에 다른 사람에게 폭리를 취했던 자들은 있을 곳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뻐하는 그 자리에 다른 사람을 통하여서 자신의 배만 불렸던 사람은 앉을 곳도 없고 하나님께 받을 은혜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긴 자들이 힘든 과정 속에서도 서로를 돕고 함께 이겨낸 그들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도 함께 받는 것입니다. 그게 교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속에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한 손이 한 걸 다른 손이 한 모르게 하라고 남몰래 다른 사람을 돕고 섬기는 이들이 있음을 압니다. 여러분들이 비밀로 하려고 해도 돌아 돌아 제 귀에까지도 들어오고요. 무슨 말이냐면 저도 그렇게 알 텐데 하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누군가를 사랑으로 섬기시고 베푸신 그 순간을 하나님이 보지 않으셨겠습니까? 하나님이 기억 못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거기 안 계셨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여러분의 마음에도 기쁨 주셨을 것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복음을 말할 때에 복음이 복음처럼 들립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이 땅에서부터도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행복하겠구나라는 것을 경험하며 살고 있습니다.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이 땅에서부터도 이미 지옥을 경험하고 있듯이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이민자로서 이 땅에 와서 정말 힘들게 일하시며 가족들을 먹여 살리시고 삶을 영위해 가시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이유는 먹고 사는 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은혜를 받아 누리는 것에 우리의 삶의 목적과 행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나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나 하나님의 자녀다움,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우리 안에서나 다른 사람들 안에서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느헤미야 공동체 안에 벌어졌던 일들을 말씀을 통하여 듣습니다. 그들의 절규를, 그들의 눈물을, 그들의 아픔을 하나님 들으시고 사람들의 마음이 찔리게 하시고 그들이 베풀고 나누고 돌려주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방법으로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먹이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용기 내서 하나님 나라의 성벽 재건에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듯 하나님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신앙의 동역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하시고 어려움을 겪을, 겪을 때에나 아픔을 겪을 때에나 서로 짐을 나눠지며 기쁜 일이 있을 때에는 서로 함께 기뻐하고 축하하는 하늘나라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그런 우리의 여정을 통하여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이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전파하는 살아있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